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유튜브에 이것저것 올리고 있는 고양이집사 단칼입니다. 자, 오늘은 9월 3일이고요. 요 생식만 먹은 지 지금 4일차가 되는 날입니다. 오늘은 정말 힘들었어요. 치킨이 너무 생각나가지고 진짜 잘 참았습니다. 아니, 벌써 이렇게 힘들면은 다음 주에 단식인데 어떻게 할런지 막막합니다. 자, 어쨌건 오늘 하루도 무사히 성공을 했고요. 체중은 좀 줄었어요. 95kg로 하루에 1kg 정도씩 지금 줄어들고 있습니다. 이게 뭐 수분이 빠지는 건지 근육이 빠지는 건지 인바디를 해보지 않아 가지고 알 수는 없는데, 일단 중요한 거는 눈으로 봤을 때 뱃살이 좀 들어가 보이면은 뭐 괜찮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어쨌건 요거를 <laughs> 또 먹을게요. 먹어버릇하니까 요것도 맛있습니다. 너무 맛있어! 하루에 100개라도 먹을 수 있다, 씨. 제가 그리고 지금 오늘로써 금연이 552일 차인데, 금연보다 힘든 것 같아요. 이게 탄수화물을 먹지 않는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. 진짜. <laughs> 탄수화물. 도대체 탄수화물은 뭘로 만들어져 있길래 이렇게 사람을 힘들게 하는 건지. 하루에 1kg가 줄어들면은 일주일이면은 딱 7kg가 줄고 3주면은 21kg가 줄었으면 좋겠습니다. 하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겠죠. 초반에는 빨리 빠지는데 후반에는 점점 속도가 줄 거예요.
자, 다 먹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온 공포의 뱃살 공개 시간. 정면, 측면. 아우, 이렇게 보니까 아직도 어마어마하네요. 3kg가 줄었는데 티도 안 나네. 자, 3주 동안 무사히 그 프로젝트를 맞추기를 기대하고요. 일단은 단기 목표는 1주일간 생식, 일단 그거부터 성공을 해봅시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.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!